팬분들을 위해서 그 H.O.T와 같이 준비한 게 있죠?
그렇죠.
네.
H.O.T와 함께하는 그 하이틴의 행복 베스트 5.
네.
저희가 여러분의 의견을 PC통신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받아봤습니다. 자, 여기 마침 또 차트가 준비돼 있어요.
네. 차트가 지금, 네, 오고 있습니다. 네.
네, 하이틴이 생각하는 행복 과연 무엇일까
자,
네.
궁금합니다.
여기 하이틴이 생각하는 가장 행복할 때 5가지가 이렇게 1위부터 5위까지 있고요.
네.
여기는 지금 H.O.T가 생각하는 행복 베스트 5 해서 한 분 한 분씩 가장 행복했을 때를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네.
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먼저 그러면 하이틴이 여러분들이 느낄 때 가장 행복한 순간 5위부터 한번 볼까요?
예. 네, 제가 이 차트를 딱 떼어냈을 때 여러분 생각과 일치하면은 여러분이 이렇게 같이 박수를 쳐주시고 그래주시면 고맙습니다. 좋아하는
네. 좋아하는 스타를 직접 만났을 때, 보았을 때, 네.
예, 그렇죠. 직접 봤을 때, TV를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 봤을 때.
네. 지금 굉장히 행복하시겠군요.
예.
네. 아.
야, 지금 행복을 만끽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우리 방청객 여러분요.
저도 행복해요.
예.
야.
<laughs> 자, H.O.T가 생각하는 행복 베스트 5.
네.
첫 번째, 재원군이,
과연 누가, 네,
네.
예.
재원군, 네.
재원군이 써주셨는데, 건강.
건강.
아.
옛말에요.
네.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그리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두 다 잃는 거래요.
그렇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다고, 네.
자, 4위.
자, 그러면 일단 4위를 볼까요?
네.
4위.
맛있는 걸 실컷 먹어도 살이 안 쪘을 때,
맞아요.
아까와는 달리 박수가 많이 나오고 있지 않아요. 왜냐면 다들 살이 찌기 때문에.
네.
자,
자, 아니, 이쪽에 과연 누가 얘기를 할까요? 네.
어떤 분이, 아, 토니.
토니가 얘기를 했군요.
네.
네. 토니가 생각하는 가장 행복할 때.
예, 저는 토니가 아니라 퇴인 줄 알았어요. 예. 자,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잠깐, 자, 우리 토니.
네.
아, 굉장히, 굉장히 멋있는 얘기 같아요.
그냥 제가 어제 잠이 안 와서 곰곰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왠지 이렇게 제가 무대에 이렇게 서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얘기하고 이렇게
네. 네.
네.
네.
웃고 떠들고 즐기고 이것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게 참 행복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방, 네.
아, 참, 그 어린, 우리 H.O.T. 그 어린 친구들이 참 생각한 건 굉장히 깊어요.
네.
그리고 방금 그 말씀하셨듯이 여러분들이 H.O.T에 보내주는 그런 사랑에 대해서 고마움을 지금 느끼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럼요.
네.
자,
그렇습니다. 자, 3위.
이번에는 네.
하이틴이 또 행복한 순간, 하이틴이 생각하는 행복한 순간 3위.
네, 3위를 알아볼까요?
어제 싸웠던 친구한테서 삐삐가 왔을 때,
네. 전혀 싸움들을 안 해보는 것 같아요. 박수를 안 치시는 게.
예.
네.
그렇죠. 막 티격태격 싸우고 정말 친했던 친구하고
네.
네.
막 정말 심하게 다퉜는데 삐삐가 탁 와 있는 거예요. 음성이.
얼마나 행복해요.
예, 그래서 딱 확인해 보니까 야, 너랑 절교할 거야. 연락하지 마.
<laughs>
그래요. 아무튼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집에서 TV를 시청하는 분들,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싸우면 먼저 화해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자,
자, 이번에는 과연 누구의 얘기일까? 희준이.
희준이.
야, 이름이 굉장히 길어졌네요.
예. 예, 희준이.
희준이.
자, 희준이가 생각하는 거는 방송에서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팬 여러분이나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웃을 때.
네.
예, 노래 부르고요. 이럴 때는 정말 두말할 것 없이 행복하지만요.
네. 네.
이런 무대에서 팬 여러분들하고 눈 마주치면서 제가 말했을 때 웃으시면요.
네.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네.
자꾸 계속 웃긴 소리를 하고 싶고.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 문희준 군이 무슨 말을 하면 여러분 한번 크게 한번 웃어주세요.
아니, 근데, 네, 네.
아무 얘기나 하더라도.
네.
자, 아무거나 해주세요.
안녕.
네. 아니, 그러고 보니까 우리 희준 군이 생각하는 행복한 시간하고 우리 토니 군이 얘기했던 행복한 지금 이 순간과 같은 내용인 것
예.
그렇죠. 같은 맥락이죠.
같아요. 네, 같은 순간.
예.
네. 네. 자, 네, 네.
바로, 예.
맞습니다.
하이틴이 생각하는 행복 베스트 5 중에 2위.
2위. 2위.
자, 내가 잘못했는데도 부모님께서 꾸중 아닌 격려를 해주셨을 때.
맞습니다. 사실 어떤 문제에 대해서 꾸지람보다는 격려가 훨씬 더 큰 힘이 된다는 거를 저희 어른들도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그죠?
그렇죠.
네.
부모님들께서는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하지만은 또 막상 이런 일이 닥쳤을 때 그냥 막 야단치시고 그러는데, 아마 여기 계신 우리 방청객 여러분들 부모님께서는 다 그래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날 사랑해주는 팬들이 있을 때 나의 존재를 느끼면 어떤 분일까요?
뭐예요?
이번에는 문제입니다.
네.
네. 자,
네, 우혁군. 네.
우석군.
자, 다음 1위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하이틴이 가장 행복한 순간은 바로 생각보다 성적이 잘 나왔을 때.
네. 아.
네.
예.
그렇죠. 공부하는 학생들이라면 성적이 잘 나왔을 때 가장 행복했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굉장히 이상하네요. 갑자기 공부 얘기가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쫙 가라앉네요. <laughs> 예. 왜 그럴까?
아니, H.O.T가 생각하는 이번에는 강타군일 것 같아요.
자, 강타군이 가장 행복한 순간은 춤추고 땀을 많이 흘리고 H.O.T가 노래하며 샤워할 때? H.O.T 노래하며, 이게 무슨 말이죠?
자, 강타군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저희가 춤 연습을 많이 하고요.
네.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린 다음에 바로 찬물로 샤워를 하면서
네.
네.
저희 노래 부르면서 샤워할 때 가장 행복을 느낍니다.
아니,
아, 그러면은 그 동작을 강타군이 잠깐 동작을
그러면 샤워를 여기서 지금, 자, 예, 자, 이거 마이크를 들고,
예.
샤워기 하나 해줘.
자, 이거, 자, 이게 샤워기입니다.
샤워기. 네.
지금 여기서 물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씻으면서 노래를 불러주세요.
네.
네, 아, 그렇군요. 항상 시청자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께 사랑을 전달하는 H.O.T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신 H.O.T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속된 시간이 왔어요. 그대 앞에 있어요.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 눈물을 닦아 주었어요. 그때 내 손잡았죠. 일어날 거야. 함께 해준 그대에게 행복을. 눈 감고 그대 그려요. 맘속 그대 찾.